안녕하세요. 개인회생 파산 전문 드림법률사무소입니다. 오늘은 개인 파산을 고민 중인 분들께 개인 파산의 신청 자격과 신청 후 혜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과도한 채무로 인해 개인 파산을 생각 중인 분들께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개인 파산 절차를 이용할 수 있는 채무자는 일정한 수입이 있거나 있더라도 가족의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비용 외에는 가용할 수 있는 소득이 없어야 하며, 현재 과도한 채무로 인해 지급불능의 상태에 빠져 있거나 지급불능의 상태가 발생할 염려가 있는 개인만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개인회생 절차나 회생 절차가 진행 중인 분은 개인 파산 절차를 신청할 수 없습니다. 개인 파산은 개인 채무자, 채권자 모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즉, 개인 채무자와 채권자도 채무자에 대해 개인 파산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채권자가 개인 파산을 신청하여 파산 선고가 되는 경우에는 면책 신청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채권자가 개인 파산을 신청하여 파산 선고가 되고 채무자의 재산을 청산하는 파산 절차가 종결되면서 파산 절차 폐지가 되면 채무자는 1개월 이내에 법원에 별도로 면책 신청을 해야만 면책 심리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수입이 없거나 있어도 최저생계비 이하의 소득만 있어야 합니다. 일정한 수입이 없거나 수입이 있어도 월 평균 수입이 가족의 최저 생계비인 법정 최저생계비 이상이 되지 않아야 개인 파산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 최저생계비를 초과하는 수입이 있는 경우에도 채무가 워낙 과다하여 그 채무의 이자조차 지급할 수 없는 것이 분명할 때에는 개인 파산 절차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재산보다 채무가 많아야 합니다. 현재 상태에서 채무자의 모든 재산을 처분했을 때의 가치, 청산 가치보다 채무 금액이 많아야 합니다. 개인 파산 신청 후 혜택은 채무의 전액을 탕감받으며 압류 해제, 신용불량 기록 등이 삭제됩니다. 취업이나 사업 등 자유로운 경제활동이 가능해지며 은행 거래 또한 제한이 없어집니다. 그 외에 개인 파산 절차 후 혜택을 9가지로 요약하자면 아래와 같습니다. 1. 모든 빚이 탕감됩니다. 2. 은행 거래 및 모든 경제활동이 가능합니다. 3. 파산한 기록이 남지 않기 때문에 어떤 직장에도 제약 없이 취직할 수 있습니다. 4. 자녀와 가족에게 전혀 불이익이 없습니다. 5. 재산을 모을 수 있습니다. 6. 본인 명의의 사업도 할 수 있습니다.
7. 공무원 시험에 응시가 가능합니다. 8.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9. 청약, 예, 적금, 부금도 가능합니다. 단, 신용대출, 신용카드 사용은 일정 기간 제한될 수 있습니다. 개인 파산 절차 후의 혜택이나 진행에 있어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드림법률사무소로 연락주세요. 드림법률사무소는 도산 전문 자격증을 보유한 전문 변호사가 담당하여 전문적이고 신속하게 회생 파산을 성사시켜 드립니다. 많은 사건 경험과 노하우로 과도한 채무로 어려우신 분들의 빚의 무게를 확 줄여드리겠습니다. 드림법률사무소는 의뢰인의 어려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채무로 고민 중이시라면 무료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